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동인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뭐 시국 시국만큼 만큼 힘들고 어려우니까 조금이라도 뭐 좀 도움이 됐으면서 올리는 거니까 참고로 하셔요. 전체적인 뭐 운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지 개개인을 두고 하는 설명은 아니니까. 그리고 좀 이쁘게 좀 봐주시면 고맙겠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닭띠 구월 운세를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십팔 세 계유생. 예, 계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막 진짜 힘들고 어렵게 지금 막 노력을 꾸준하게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아마 이게 희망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뭐 뭔가가 뜻을 이룰 수 있는 그 기회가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주변 사람한테 주변 사람한테 많은 것을 베풀고 내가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면은 그 은혜의 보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죠. 주고받는 거거든. 이 세상에는 그냥이라는 거 없어요. 내가 준 것만큼 돌려받게 돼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많이 뭐 퍼주고 돌려주고 배려를 했다면은 이제 내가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좀 본인에 대해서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이 주변을 둘러보면서 열심히 뭐 베풀고 배려하면서 사신다면은 아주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세상에는 그냥이라는 거 절대 없거든요. 그러니까는 힘차게 한번 뭐 남들한테 배려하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십 세 신유생, 이게 구월 운세는 굉장히 상반되게 들어와요. 신유생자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내가 뭐 명예를 지위를 차지하고 유명한 뭐 후원자의 뭐 <clears throat> 후원자가 생겨가지고 내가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들어오거든요. 그런 기회는 돌아오는데 이 동료나 친구나 내 상사나 덤으로 인해서 이 구설에 휘말려가 내가 힘들 수 있는 그런 일도 생기는 거죠. 굉장히 상반되는 거죠. 그죠? 내가 뭐 <clears throat> 그것도 있단 말이에요. 구시월 되면은 그게 있죠. 성진운, 성진하는 그 시기가 되는데 성진운도 들어가 있고 변동이나 이동이나 문서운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그 와중에 이제 또 반면에 이제 내가 이 딴 사람들 괜한 일에 내가 구설에 휘말리고 막 어려운 일을 겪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돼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말 조심요, 입 조심요. 꿋꿋하게 내일만 하시고 열심히 해 나가신다면은 아마 그런 나쁜 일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그러니까 뭐 운은 상당히 좋은 운이에요. 운에서 이 좋은 일은 항상 막아 끼니까 그거를 갖다가 딱 유념을 하셔가지고 행동해 나가시고 살아나가신다면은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오십이 세 기유생, 기유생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삼재라 해도 우리가 악삼재가 있고 이게, 이게 복삼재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초에는 내가 삼재를 갖다가 많이 겪고 내가 나쁜 일이 좀 있었다면은 이제는 이제 후반부에 들어가잖아요. 하반기로 딱 접어드니까는 진짜 내가 이제 운이 바뀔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거든요. 음력 구, 시월이 이제 지나가면서 지나면서 치고 도는 내년 운에서 또 삼재지만라도 좋은 운기는 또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아주 내, 나한테는 소중한 기회가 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야 됩니다. 꼭 잡으셔가지고 나아가셔야지 더 나를 내 미래를 갖다가 보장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눈을 크게 뜨고 이 대인관계나 이 뭐 내가 이 세상 보는 눈을 갖다가 이게 넓혀 넓혀서 나아가시는 게 아마 본인을 위해서, 훗날을 위해서라도 아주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육십사 세 정유생자 같은 경우는요. 삼재는 삼재값을 한다고 정유생들이 올해 참 상당히 좀 그래요. 근데 정유생장도 이 상반되게 들어오는 분도 계셔요. 문서 잡고 아주 좋은 일이 있는 반면에 또 막 집안이 시끄러워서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일은 아니에요. 반반이 되는 거죠. 그런데 내가 이제 삼재는 삼재값을 한다고 난간에 부딪힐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이게 근데 이럴 때일수록 상대에 대한 배려를 아끼지 않고 상대를 도우려는 마음이 있잖아요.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은 이 난간을 이겨낼 수 있는 거고 좋은 운기를 받아들여서 삼재도 무난히 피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칠십육 세 을유생, 을유생 분 같은 경우에는요. 이게 좀, 좀 활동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뭐 내가 나이가 이런데 가고 하지 마시고 너무 움츠리도 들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내가 있는 장소를 이렇게 확장시켜 나가는 거. 그쵸? 그럼 내 동네니까 내가 내, 내 그거를 확장시켜서 좀 해가 나가시다 보면은 또 너무 나이에 맞게 저, 저, 저 하셔야지 무리하기는 하지 마시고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이제 천천히 주변 확장을 해가지고 생각도 좀 넓혀보고 이 마음도 좀 이렇게 다스려서 좀 넓은 것을 좀 쳐다보고 바라본다 그러면은 이게 아마 이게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건강이에요. 특히 건강에 유념하셔가지고 잘 챙겨서 나아간다면은 아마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야든지 가내 가정에는 다 두루두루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성불하십시오.